캠핑 왜건이 있으면 야외 소풍이나 캠핑 시에 무거운 물건을 옮기기 좋고 마트에서 많은 양의 물건을 구입할 때에 매우 유용해 보여서 구입하였습니다. 콜맨 웨건은 디자인, 색상, 내구성이 입증되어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었으며 넓은 적재 공간과 수납 가방이 있었고 투폴딩 방식으로 자립이 가능했습니다. 풋브레이크가 있어서 바퀴의 고정이 가능했으며 바닥 받침의 분리가 가능하여 청소 및 세척이 용이하였습니다. 폴리에스터로 washable은 아니었으며 D링이 양쪽에 두 개씩 총 네 개가 달려있어서 기본 제공하는 탄성 로프로 짐을 안전하게 묶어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손잡이의 길이는 미세 조정이 불가능하지만 보통 성인이 최대 길이로 사용하기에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손잡이는 상황에 따라 본체의 홀더에 쉽게 고정할 수 있었습니다. 펠리컨 왜건의 테이블은 알루미늄과 합판으로 제작하여 경량이었고 전용 케이스도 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콜맨 왜건을 펼친 상태에서 테이블을 상단에 올리기만 하면 되었고 제원의 사이즈상으로는 약간 테이블이 클 것 같았는데 맞춤처럼 딱 맞았습니다. 바퀴는 아웃도어에 용이하도록 홈이 깊이 파여 있었고 소프트한 재질이 아니어서 이동 시에 소음이 심했지만 짐의 무게가 올라갈수록 바퀴의 소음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콜맨 왜건을 접은 상태에서 한 손으로 들어보았는데 무게는 십 점 이구 킬로그램으로 차량에 올리거나 잠깐 들기에는 부담 없는 무게였습니다. 콜맨 왜건은 가로 세로로 함께 접히는 투폴딩 형태의 제품으로 폴딩 시에 자립이 가능하고 폴딩 상태에서 크기가 작아 보관하기 좋았습니다.